안녕하세요. 제주기둥입니다. 바투르산의 트레일러닝 대회 시작 한 10분 전입니다. 어제 숙소로 오는 길에 택시기사님께 바투르산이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어느 정도 높은 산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한 middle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지만 산을 3번 오르거든요. 누적 고도가 1650 정도인데 11km 이내 획득 고도가 한 200, 300 정도 되더라고요. 경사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50km랑 80km는 이미 출발한 상태고요. 이제 10분 뒤면은 10km랑 25km가 출발할 겁니다. 저희 제주RC에서는 10km는 1명, 25km 4명, 50km 1명 이렇게 출전을 해서 저만의 속도로 그리고 유튜브 촬영도 재밌게 하면서 3등까지 시상인데 3등 안에 들어오는 거를 목표로 하고 열심히 재밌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올게요.
How many are you? What about you? What about yourself? 25. Bapak Wakapolres beserta keluarga yang sudah bergabung di kategori 3, 2, 1, go! Kang Dedi, enjoy,
재밌다!
재밌다, 언니 화이팅!
아자 아자!
저기 올라가야 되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자.
오케이. 우와! 미쳤다! 와. Thank you. Excuse me. Thank you. 초반에 병목 현상이 다운힐에 좀 있고 가운데에 물구덩이가 있어서 발목을 조심해야 돼요. Excuse me. Thank you. 1km 왔습니다.
I'm
그러니까.
오! 오! <laughs> 아이고, 모래, 신발에 모래 다 들어갔네. 와우! <laughs> 천천히. 지금 아직 레이스 초반이니까 거기를 올라오기 힘들 것 같아요. 아유, 걱정이 돼. Good morning. Thank you. 이런 화산 길을 8km 정도까지 가면 이제 uphill이 시작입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바투르산이 엄청 잘 보였는데 지금은 흐려졌어요. 럭키할 때 봤네요. 신발끈 묶고 여유롭게 가겠습니다. 아, 훨씬 낫다. 갈게요. 로드 하시는 분도 계세요.
Keluarnya aja.
조심해야겠다. 방금 알바할 뻔하다가 다시 길을 찾았어요. 10km 길로 갈 뻔하다가 map 없었으면 아마 알바했을 겁니다. 제 뒤에 같이 알바한 친구들. 멋지죠? 아, 행복해. 이제 곧 바투르산 uphill 올라갑니다. 지금은 50km 선수들이랑 겹쳐서 제가 몇 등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뒤에도 멋져요. 와, 최대한 뛸 수 있는 길을 뛰어주고 있어요. 왜냐면 두둥 저기 보세요. <laughs> 저기 걷고 있어. 아, 힘들어. 우선 여기 뛰자. 아, 멋져. 영차.
가자. 가면 갈수록 예쁜 데가 너무 많아요. 너무 예쁘죠? 아, 대박. 구름 껴서 날씨가 추울 줄 알았는데 다행히 더워요. 아직 산 하나를 안 넘었어. 여긴 옆에 낭떠러지라서 완전 무섭다. 25. 오, 저기 올라가야 돼요. 아, 힘들어. 트레일러닝 초보가 된 느낌입니다. 아, 힘들어. 용암이 흐르나 봐요. 꽤 무섭네요.
여기가 아닌가? 오! 여기 맞네. 맞아, 맞아. Go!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여기를 뛰고 밑을 찍고 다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아, 엄청 힘들 것 같은데. 엄청 가파라요, 여기가. 신발을 더 큰 걸 신었어야 됐던 것 같아요. 딱 맞으니까 모래가 조금 들어가도 금방 발가락이 아파요. Thank you. 넘어졌는데 다행히 안 다쳤어요. 안녕! Thank you. What?
This is a last WS 425.
Thank you. 이제 돌아갑니다. 피에서 1등 여자분 만났는데 저 힘들어서 레이스할 기력이 없습니다. 저기 위에 올라가야 돼요. 아, 그래도 이 옆에 센 거 하나만 넘기면 이제 끝입니다. 네, 2시간 40분.
지났어?
네, 너무 아프다. 페이스. 완주가 목표야 나는.
진짜?
DNF 하고 싶은데 진짜 완주만 한다.
가자 가자 오빠.
내가 꼭
아, 같이 가자.
필요한 거 없어?
없어요. 감사해요. 아마 저분도 저랑 똑같이 힘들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누가 더 버티냐 게임입니다. 할 수 있다. 가자 가자.
Yeah, the second one.
Yes.
Just from Korea.
Thank you. Korea, South Korea.
Okay, just your.
No stick. 너무 힘들어요. 아. 안녕하세요.
가시던데 남자분.
아, 원상 오빠.
네, 엄청 힘들어하시던데.
그쵸.
한 5분 정도.
저분이 여자 1등이에요, 지금. 제가 1등 할게요.
하셔야죠, 빨리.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알바해가지고 2등 됐거든요. 아, 근데 쥐가 날 것 같아. 쥐. 야옹야옹. 진짜 까딱하면 쥐 잘못 날 것 같아서 조금 속도를 여유롭게 가져가겠습니다. 와, 이렇게 근육이 세게 올라온 게 처음이에요. 와, 보이나? 대박이죠? 길이 여기 위다. 다운힐이 걱정되는데 uphill이 너무 세서 저한테 너무 셌던 코스였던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2등으로 갈게요. 어우, 아파. 제대로 쥐가 날 것 같아요. 오우, 여기 보이세요? 여기 완전 단단 돌멩이가 됐어. 아파. 아!
아, 풀렸다. 아니네. 아이씨, 그냥 가야지 못해. 아, 좀 풀려서 가볼게요. 풀렸다, 풀렸다. 또 달리다 보면 괜찮아지겠지. 그래도 조금 쉬니까 괜찮아져서 뛰어보겠습니다. 진짜 힘들어.
너무 힘들어.
왜 나도
나 안 울었어.
울지 마. 울지 마.
아, 조심 미안해. 조심해, 그럼.
너무 힘들어.
우리 둘 다 울고. 아, 어떡해.
아직 저기 진짜 힘들어. 거기를 갔다가 올라와야 돼.
아, 너무 예쁜데 너무 힘들고.
힘내서 와.
언니 어서 가. 필요한 건 없어? 에너지 줄까?
너나 먹어, 너.
언니 나 DNF 할까 싶어서 괜찮아.
우선은 갈 수 있을 때까지 가.
오케이, 오케이, 가볼게.
이따 봐. Thank you. Thank you. 이게 주로래요. 아, 힘들어. 아, 지날 것 같아. 알바를 짱 많이 했습니다. 여기 맞는데? 응? 여기 맞아? 아, 여기다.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아.
아우, 쥐. 다리야, 좀만 참아. 10분만. 10분만. 제발. 10분만. 아우, 땡겨. 천천히. 천천히. 운동장 한 바퀴 반. 화이팅!
Oke.
Congratulations for your first female potential winner 25K.
Oke, runners, ladies and gentlemen, we are about to announce the winner for 10K category. Can all potential winners please approach the stage?
감사합니다.
Kita akan melakukan
감사합니다.
pemenang kategori.
고생했어 언니. 더 이상했어.
Kami mohon
진짜. 아, 힘들어.
untuk dapat.
Can I see your bib number, please?
2008.
Thank you.
내 쥐. 진짜 너 2등 했어.
Thank you here as well.
잘했어, 잘했어. 예. 예. 너야?
Give applause.
Hell이었어, 진짜 hell인 줄 알았어.
와, 나 진짜 여기는 다시는 안 올 거야.
지옥이었어. 나 중간에 혜준이랑 한 10분 동안 만담 나눴어. <laughs> 저
함수 나눴어.
난 눈물 나눴어.
10분 동안.
Congratulations! First female finisher of 25K category from Korea. Congratulations! 25K 24. Congratulations! Tahun berapa? Gue lupa, gue harusnya pakai bahasa album.
제가 달린 코스입니다. 아, 정말 힘들었다.
Jadi 4.
셋째 완주하고 왔습니다.
Ulangin. Orang ada 3, jelas.
이렇게 해서.
진짜 맛있죠? 진짜 맛있어. 한국 맛 같아.
뭔가 다 높은 것 같지 않아요?
어?
색상이 높고 전기도 좀 높지 않아요? 그 오빠도 요요를 빨고 그 오빠도 엄청 빨고.
아, 근데 진짜 선글라스 모양대로 피면 진짜.
왜냐 모자를 쓰거나.
이제 돌아갑니다.